이정도 목사의
성경은 살아있다.
자, 여기서부터 네.
성경을 일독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고자 성경 권별로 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레위기 세 번째 책 할 차례인데요.
레위기, 네.
아,
보통은 레위기를 굉장히 어려워하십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사실 레위기는 일종의 법전이에요.
예. 음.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의 법전, 헌법 같은 거 책 팔거든요. 서점 가면.
네.
네.
그걸 봐도 어려워요, 사실은.
그쵸. 예.
지금 우리 이 사회를 규정하고 있는 법을 봐도 우리가 어려운 판에
음.
네.
이미 수천 년 전에 수많은 그 먼 지역에 그곳의 법전을 지금 본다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당연한 거죠.
그쵸.
맞아, 맞아.
예.
근데 사실 레위기가 더 어려워지는 이유는 뭐냐면요. 앞에 출애굽기에서 레위기 직전까지 뭘 했냐면 성막을 지었어요.
아, 맞아, 맞아요.
음.
장과 광과 고와 이 여러 실들이 난무하는 가운데 이미 멘탈이 나갔어요.
음.
그리고 레위기를 보면 아, 이거는 뭐 볼 마음이 들지 않는 거죠. 그래서 어떤 오해가 되게 힘들게 하냐면요. 끝나지 않는 것 같다. 이 고난의 기간이 이게 너무 길다.
아.
그러니까요.
그치. 그게 힘든 거지.
근데 여러분 사실은요. 레위기는 짧아요.
어.
창세기가 50장이고요.
네.
출애굽기가 40장이에요. 레위기는 27장밖에 안 돼요.
아, 왜 이렇게 길게 느껴지는 건가요?
그러니까 너무
이미 출애굽기 마지막 부분에서 이미 마음이 거의 포기 상태가 갔기 때문에
아, 네.
아,
레위기를 집중해서 읽고 싶지 않으시는 거죠.
이미 성막에서
음.
예, 성막에서
지쳤군요.
예.
지쳤어요. 특히 레위기 맨 앞부분에 제사법부터 시작합니다.
아.
제사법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놓치는 거예요, 정신을. 사실은 제사법은 짧아요.
음.
제사법은 5개 제사 규례가 있거든요. 이 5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5개가 한 장씩 지나가요.
어.
1장이 번제, 2장이 소제, 3장이 화목제, 4장 속죄제, 4, 5장 전반부까지가 속죄제, 5장, 6장 사이에 속건제가 있고, 그리고 6장, 7장에 이 5개가 한 번씩 더 나와요.
네.
부속 규례가.
아.
다시 또 번제, 속죄제, 이게 두 번 반복될 때 우리 출애굽기에서도 성막 짓는 게 두 번 반복되잖아요.
음. 또 예.
네네.
그렇죠? 앞부분에서는 이제 26장부터 31장까지 성막을 이렇게 이렇게 지어라. 그리고 뒤에 이제 35장에서 40장까지 이렇게 이렇게 지었다. 두 번 반복되니까 우리가 막 읽었던 것 같기도 한데 왜 또 나왔나, 내가 잘못 생각하는 건가, 작년에 읽었던 건가 막 이렇게 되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여기도 비슷해요.
네.
앞에서 번제 나왔던 것 같은데 또 번제인가 또 소제인가, 내가 작년에 읽었던 건가 <laughs> 올해 읽었던 건가,
맞아, 맞아.
꿈에서 계시를 받았나?
내가 꿈에서 읽은 건가 막 헤매게 되는데,
<laughs> 네.
네.
자, 전체 큰 구조를 먼저 생각을 하고 내가 지금 어디까지 와 있나,
음.
어.
성경 일독을 할 때는 항상 그걸 좀 생각하시면 좋아요. 이게 성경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힘을 잃지 않고 계속
뼈대를.
아. 예.
읽어나가려면 내가 지금 어디까지 왔다 생각해야 되거든요.
네.
자, 레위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27장 분량이 다른 토라에 비해서 그렇게 길진 않아요.
음.
그런데 이 짧은 레위기가 전에 말씀드렸지만 오경의 가장 중심에 있어요.
음.
음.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말하자면 창세기는 율법이 왜 주어져야 했는가를 설명해 주기 위한 책이에요.
네.
율법이 주어진 이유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 이런 것이다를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 보여주기 위해서 삶의 방식을 규정하는 책이 필요하다는 거죠.
음.
그런가 하면 출애굽기는 율법이 어떻게 주어졌는가, 어떤 상황에서 주어졌는가예요.
음.
자, 이렇게 레위기를 설명하기 위해 나머지 토라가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오경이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고요. 그게 이제 전에 말씀드린 교차대구 구조라고 해요. 맨 끝과 맨 끝, 그 다음과 그 다음이 이렇게 뭐랄까요? 서로 대칭을 이루고 있는데, 레위기를 중심으로 바로 앞에 출애굽기 맨 뒤에 한 10장 정도로 성막을 만드는 방법, 성막 세팅이 있고요. 레위기 뒤에 민수기 앞부분 10장이 이 인구조사라고 우리는 보통 알고 있지만 사실 잘 읽어보시면 단순히 인구조사만 하는 게 아니라 지파들을 배치하는 거예요. 또 이것도 세팅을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레위기를 중심으로 놓고 앞뒤로 세팅하는 거예요. 뭔가를. 자, 그럼 레위기에 어떤 내용이 있는가? 법이에요. 법. 그러니까 이 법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되는데요. 법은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모든 법에는, 우리나라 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첫째는요, 이 법을 꼭 지켜라, 지켜야 할 규범으로서의 의미가 당연히 있어요. 그렇죠?
네.
지금 이 법을 안 지키면 너는 뭐 재판을 받고 너는 뭐 징계를 받는다, 이런 개념이 있는 거죠.
음.
그런데 법은요, 그런 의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우리가 대한민국 헌법 전문 뭐 이런 것을 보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뭐 대한민국의 영토는 어디로 정한다, 막 이런 게 있잖아요.
네네.
네.
이거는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이다, 이거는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그걸 뭐 지켜야 될 법이 아니잖아요.
음.
그 사회를 규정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 사회는 어떤 곳이다라는 거죠.
음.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도로 이 법 중에서 뭐 고속도로에서는 자동차의 최고 속도가 뭐 시속 100km다, 뭐 이런 규정이 있어요.
음. 음. 네.
그러면 이 규정은 꼭 100km로 가야 한다, 이것만을 말해주는 게 아니라 이 사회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중에 하나는 뭐냐면, 네가 네 기능을 다 해서 네가 더 빨리 갈 수 있더라도 안전을 위해서
음. 음. 100
음.
그것을 한계를 지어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킬로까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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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회가 추구하는 가치관이라는 것이 법을 통해서 보여지는 거예요.
음.
레위기법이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라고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면서 아무 의미가 없어.
어.
음음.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 레위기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성경에 있으니까 읽지만 빨리 넘겨야 돼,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음.
율법은 1.1획이라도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거고요.
음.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지 않으셨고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고 하셨어요.
완성.
자, 문제는 이거예요. 예수님이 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다. 이 말을 왜 했느냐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저 사람은 율법을 폐하고 있다라고 비난을 했기 때문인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예수님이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서 난 율법을 폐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왜 그런 비난을 받았을까요? 예수님이. 저 사람은 율법을 폐한다.
세부 조항을 안 지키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뭐 안식일에
네.
세부적인 조항들에 있어서
자꾸 네.
음.
그런 그 뭐랄까요? 글자 그대로의 조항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아.
대표적인 게 안식일 규례 같은 거죠.
네네.
네.
안식일 날 예수님은 이 병든 사람을 고치셨어요.
네네.
네.
문자 그대로 한다면 안식일은 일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병든 사람도 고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음.
음.
그런데 예수님은 안식일 규례를 어겼단 말이에요. 문자적으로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공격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그럼 왜 자기가 안식일 규례를 파괴하는 게 아니라 안식일 규례를 완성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안식일 규례는요, 문자적으로 지켜야 할 규범으로서는 일하지 말라가 핵심처럼 보이죠.
음.
하지만 이 법의 그 이면에 이 법이 추구하는 가치라는 건 뭐냐면 사람을 쉬게 해주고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그를 지켜주고 보호해주라는 의미가 있어요.
음.
안식일 규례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읽어보시면, 잘 읽어보시면 어떻게 돼 있냐면요. 너만 일하지 말아라가 아니에요.
음.
너와 네 자녀와 네 집에 있는 짐승과 네 집에 있는 종들도 일을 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어.
일하지 말라는 거예요.
음. 네.
내가 일을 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도 일하지 않지만 모든 사람이 쉴 수 있게 해주는
음.
음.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다라는 거죠.
음.
음.
그렇게 우리가 율법을 레위기를 읽을 때 또 신명기를 읽을 때 율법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지금 나와 있는 이 문구 그대로 우리 시대에 그대로 지키는 거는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네.
뭐 음식 규례라든지 이런 것들 예수님 시대에도 이미 의미가 없어요. 그런 것들이.
음.
음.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 규례가 그럼 의미가 없느냐? 아니에요. 이 규례가 그 시대에 어떤 가치를 추구하고자 했던 것일까?
어.
아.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우리 시대에 이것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 것인가? 이걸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 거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대로 법은요, 하나님을 위해서 무조건 이 문자 그대로 지켜야만 하나님이 영광받고 그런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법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음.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을 주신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은요, 이 율법이 없어도 이미 완전하신 분이세요.
음.
이 법이 막 이거 사람들이 안 지키면 하나님이 갑자기 막 하나님의 능력이 떨어진다든지 하나님이 의기소침해지신다든지 그런 게 아니고요.
음. 음.
하나님은 이 법이 없어도 이미 그 전에 인간이 존재하기 이전에도 하나님은 완전하셨어요.
네.
충분하셨어요. 그런데 이 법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 법을 통해서 표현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법이 추구하는 가치가 중요하다. 그럼 이 모든 법들의 가치는 뭐가 있을까요? 모든 율법은요, 어떤 가치를 지향하고 있느냐면 이것이 사실 지금 우리가 연구할 주제가 아니라 이미 예수님 시대에 율법이 주어진 지 1000년이 넘게 지났잖아요.
음.
이미 예수님 시대에 연구가 끝났어요.
어.
음.
그래서 예수님에게 한 서기관이 나와서 율법사가 말하죠. 예수님이 율법이 뭐라고 가르치고 율법의 제일 중심되는 가치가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거기서 이미 대답을 해요. 뭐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이웃사랑.
이웃사랑.
음.
사랑이에요.
네.
이 두 가지가 같은 가치예요.
음.
그래서 야고보서나 또 바울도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한 말씀에 모든 율법이 다 들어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음.
모든 율법 조항들이 있어요. 안식일 규례라든지 절기 규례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잘 읽어보면 그 시대에는 그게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이었다는 거예요.
어.
음.
네.
문제는 뭐냐? 지금 우리가 보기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시대에 적용되는 것이었기 때문에.
음. 몇 개만 예를 좀 들어 주시죠, 선생님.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제일 어려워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음식 규례 같은 것들이에요.
네. 음. 네네.
음식. 음.
코셔라고 저희 그
어,
네.
뭐죠?
유태인 네.
랜선으로 떠난 성지순례.
랜선으로 떠나는 <laughs> 성지순례에서 많이 얘기했었잖아요.
네.
네.
코셔, 이 음식 규례라고 하는데 음식 규례가 도대체 이게 어떻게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과 연결이 될까?
음. 네.
잘 보면요. 먹어도 되는 짐승에는 어떤 게 있냐면 육상동물 중에는요.
네.
발에 굽이 갈라지고 새김질을 하는 짐승이고요. 대표적으로 양이나 소 같은 건 먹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발에 굽이 갈라지지 않았거나 새김질을 하지 않는 짐승은 먹을 수가 없는데 대표적인 것이 돼지예요.
네.
돼지.
네네.
아.
돼지고기는 먹으면 안 돼요.
음.
그래서 저는 그래서 가면 어우 너무 힘들어요.
굉장히 여기에서 지금 힘들어하시잖아요.
<laughs> 이스라엘 가면 돼지고기를 먹지 못하기 때문에
어.
음.
뭐 좀 딴 얘기지만 신약에서 거라사의 광인 사건에서 돼지들이 막 이렇게 2,000마리가
네네네.
네네네.
있잖아요.
음.
사람들이 돼지를 키우잖아요. 거기는 이방 지역이라는 뜻이에요.
음.
거라사는 이스라엘이 아니라 데가볼리라는 이방 지역에 있는 거예요.
아.
네.
자, 돼지는 먹으면 안 되고 소나 양은 먹어도 된다.
소는 먹어도. 네.
자, 더 볼게요. 생선 같은 경우에는요. 비늘이 없는 생선은 먹으면 안 돼요.
네.
그 어떤 게 있냐면 대표적으로 민물 생선 먹으면 안 되고요.
어.
아.
어패류 먹으면 안 돼요.
어. 어.
자, 여러분 보세요. 돼지고기, 민물 생선, 어패류. 자, 잘 생각해 보시면 뭘 떠올릴 수 있냐면요.
네.
잘 익혀 먹지 않으면 병나는 음식들이에요.
오, 탈이 나. <gasps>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소고기는 살짝 덜 익혀 먹어도 괜찮은데 돼지는 큰일 나지.
그쵸? 소고기, 양고기는 덜 익혀 먹어도 괜찮지만 돼지고기나 어패류나 민물
오.
맞아.
생선은 덜 익혀 먹었을 때 위험한 음식들이거든요.
민물고기.
그리고 여름에 저기 병균도 많고.
어,
예,
맞아요.
예.
곤충 같은 경우는 곤충이 날개가 있는데 날지 못하는 곤충은 먹으면 안 되는데 그런데 뛰는 다리가 있는 곤충은 먹을 수가 있다고 해요.
음. 메뚜기?
메뚜기? 진짜.
메뚜기는 먹을 수 있지만 바퀴벌레는 먹을 수가 없는
예.
응, 그렇구나.
거예요. 날개가 있는데 날지 못하고 뛰는 다리가 없잖아요.
음. 네.
바퀴벌레는. 바퀴벌레 풍뎅이는 못 먹지만 메뚜기는 먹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여러분 이거 실제로 그렇습니다.
음.
어.
메뚜기는 먹잖아요, 저희. 그렇죠?
먹었죠, 어렸을 때.
예, 또 이렇게 어르신들도 예, 안주로 드신 분은 회개하시고 <laughs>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자, 결국은 이 음식 규례라는 거는요.
어.
위생 음.
그 시대가요. 율법이 주어진 시대는 언제냐면 우리로 따지면 고조선이에요.
음.
네.
완벽하게 익혀먹을 기술이 없었던 시대예요, 말하자면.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일종의 위생규례로서 사람이 먹었을 때 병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을 지켜주기 위해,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법이에요.
음. 아.
그런데 예수님 시대에만 돼도요, 이미 익혀먹을 기술이 다 있어요.
그치, 그치.
예수님은 율법으로부터 1500년 이후의 분이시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세요.
음.
왜냐하면 이미 익혀먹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위생규례에 있어서 레위기에서 말씀하시는 이 코셔 율법에서 더러워진다, 부정하다라고 나온 거는요, 말 그대로 이 부정하다, 영어 성경에 보시면 unclean으로 돼 있어요.
네.
클린하지 않은 음식이라는 의미이지.
아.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는가? 영적으로 부정해진다라고 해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음식을 먹으면 영적으로 부정해진다.
어.
예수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딱 잘라 말씀하신 거예요. 이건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에 있어서 예수의 해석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지금 우리는 음식을 어떤 걸 먹었을 때 부정해지고 더러워지진 않지만 지금 우리도 역시 위생을 지켜야 돼요.
아. 음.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율법은요, 나를 위한 게 아니라 이웃사랑을 위한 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아, 네.
네.
위생을 지키는 것도 역시 이웃을 사랑하는 거라는 거예요.
음.
내가 내 위생을 지키는 게 나만 위한 게 아니라,
어.
네.
왜냐하면 특히 고대 사회에서는요, 굉장히 사람들이 다닥다닥 붙어 살았어요. 집도 좁고 막
음.
음.
이렇게 그렇잖아요. 그러면 내가 내 위생을 지키지 못했을 때
지키지 못하면. 그럼 바이러스의 전파가 <gasps>
금방 전염.
이웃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예요.
그렇네요.
그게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거죠.
음.
우리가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런 부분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율법을 하나하나 해석을 할 때 이 법의 궁극적인 목적을 우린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거예요.
음.
네.
이웃사랑, 결론 나 있어요.
네.
이웃사랑.
그러면 이 법이 그 시대에 어떻게 이웃사랑으로 해석되는 것이었을까?
아.
역으로 우리가 생각하면서 읽을 필요가 있는 거죠.
야.
음.
자, 그리고 아까 이제 레위기의 구조하다가 갑자기 이야기가 새버려서 죄송합니다.
네네네.
네.
<laughs> 레위기의 구조. 레위기를 읽으실 때 맨 앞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사법이 있어요.
음. 네.
그리고 맨 뒤쪽에 보면 절기법이 있어요.
음.
그게 이제 제사법이 1장부터 7장까지 있고 8장부터 10장까지 제사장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사장 이야기 끝나고 나서 11장부터 쭉 일상 속에서의 어떤 깨끗함, 아까 말씀드린 unclean과 클린의
음.
음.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거룩함에 대한 이야기. 그러다가 21장부터 다시 제사장 이야기가 있고 그 뒤에 절기법이 있어요.
음.
자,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냐면 맨 앞과 맨 뒤에 어떤 신앙생활의 영역 중에서 종교적인 의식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어요.
음.
제사라든지 절기 같은 것들은 우리가 쉽게 말하면 종교적인 어떤 예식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그 가운데 중간에는 일상 속에서 지켜야 할 신앙의 모습이 있어요.
음.
네가 생활하다가 이것은 unclean한 거고 이것은 클린한 거다. 너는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자, 이 의식 부분이 가운데를 감싸고 있을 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성경은요, 유대인들의 글쓰기 방법은 가운데에 핵심이 있는 거예요.
네.
음.
우리 삶에서 우리 신앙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의 일상이죠. 말하자면.
그렇죠.
특히 레위기 19장이 말씀하시는 거룩이 있어요. 레위기 19장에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가 거룩하라 말씀하신 다음에 말씀하시는 거룩이 뭐냐면요, 먼저 부모 공경하라가 나와요.
음.
음.
안식일 지키고 부모 공경하라는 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농부의 거룩은 무엇이냐? 농부가 거룩하게 사는 방법은요, 딴 게 나오지 않아요. 추수할 때 우리 아까 포도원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 밭이어도 먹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네.
비슷하게 농부는요, 추수할 때 밭에 있는 거를 싹 다 긁어가면 안 돼요.
아.
아.
밭 모퉁이에 있는 건 남겨놔야 돼요. 그리고 추수하다 보면 옛날에는 낫이 그렇게 날카롭지가 않으니까 이게 툭툭 떨어지는 게 많잖아요.
남는 게 떨어지는 게 많겠네요.
떨어지는 이삭은 주스면 안 돼요.
줍지 마라.
어.
왜냐? 그것은 너희와 함께 살고 있는 가난한 이들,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 같은 가난한 이들이 먹어야 될 거기 때문에 네가 그걸 다 싹 긁어가지 말아라. 이게 거룩이에요. 농부에게 있어서.
농부의 거룩은 그것도 이웃사랑이네요,
아.
그렇죠. 이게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근데 또 재밌는 거는 재판장의 거룩은 또 다른 거예요.
음.
어, 그래요?
재판장은요, 가난한 사람들이라고 해서 편들어주지 말고
음.
음.
부자라고 해서 편들어주지 말고, 이게 또 재판장의 거룩이에요.
아.
어.
음.
포도원 주인의 거룩, 또 이 사람을 돈 주고 쓰는 인부를 쓰는 사람의 거룩은 뭐냐면요, 오늘 일한 일당을 오늘 해가 지기 전에 지급하는 게 거룩이에요.
아.
아.
내일 아침까지 내가 그 돈을 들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laughs> 레위기 19장에 이런 말씀들이 나오거든요.
아, 레위기 재밌다, 갑자기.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일상 속에서의 거룩과 또 클린과 unclean의 부분을 양쪽의 의식들이 감싸고 있는데, 요 부분, 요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음. 네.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우리가 많이 오해하는 게 구약의 종교는 제사 중심이고 의식 중심이라고 많이들 오해하세요.
네. 네.
네.
구약은 제사의 종교고 신약은 은혜의 종교다.
음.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거든요.
어.
굉장한 오해입니다.
아, 오해인가요?
음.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구약 성경을 보면 우리는 제사 안 드리시잖아요. 여러분 주일마다 교회 가실 때 양 한 마리씩 데리고 가가지고 <laughs> 양 배갈르고 안 그러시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제사가 없다 보니까 지금 우리의 시점에서 구약 성경을 읽으면 자꾸 제사를 드리라고 하고 양을 죽이라고 하고 염소를 죽이라고 하시네.
어.
구약은 제사 중심의 종교구나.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그 시대를 중심으로 보면요.
음.
그 시대에는 모든 종교가요, 다 제사 중심의 종교였어요.
어.
원래.
음.
특히 제사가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마을마다 제단이 다 있어요.
음.
마을의 제단에서, 왜냐하면 사람들이 제사를 드려야 신이 이 내 제물을 받아가면 나에게 복을 준다는 개념이 일반적인 그 고대 종교의 개념이니까요.
네.
네.
그런데 구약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의 율법은 네가 아무 데서나 제사를 드리지 말고 제단은 오직 딱 한 군데,
음.
음.
내가 지정하는 곳에만 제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이건 레위기는 아니고 신명기 나오는 말씀이긴 합니다만 내가 지정하는 한 군데에만 제단을 만들고 거기서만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원래는 이 법이 있기 전에는 제사가 대한민국 팔도강산에서 다 드려졌어요. 마을 마을마다 제단이 있었어요.
그쵸.
어.
하루에도 수십만 마리의 이 양과 염소들이 죽었을 거예요.
음.
그런데 딱 한 군데만 지정합니다.
네.
여기 성막, 여기서만 제사가 이루어진다. 그러면 하루에 이제 한 곳에서만 제사가 지내지는 거예요.
음.
서울에서만, 뭐 대전에서만.
네.
어.
그러면 전국에 있는 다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제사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기 가야 되잖아요.
와서
못 지내지고.
가서 제사를 드리는 게 1년 내내 거기 가 있을 수 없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상 속에서는요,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닌 거예요.
연례 행사 되겠네요.
일반 백성들은요.
어.
어.
진짜 연례 행사처럼 절기 때가 되고 또 자기가 특별히 마음이 있을 때 가서 제사를 드리지만, 그러면 신앙은요, 원래 이제 구약 성경이 말하기 이전에 가나안의 종교는 제사 중심의 종교예요.
음. 음.
신앙생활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내가 오늘도 가서 제사를 드리고 내일도 가서 제물을 바치고 그러면 신이 나에게 좋은 것을 주는 거죠. 그런데 이제 바뀌는 거예요. 제사는 예루살렘 혹은 성막이 있는 뭐 실로라든지 성막이 있는 한 곳에서만 계속해서 끊임없이 드려지고, 나는 내가 있는 자리에서 일상을 하나님의 말씀, 이 법대로 살아가는 것,
음.
음.
이게 나의 신앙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가 구약을 오해하시면 의식의 종교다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고, 그러면 이런 생각이 있을 수 있어요. 왜 아예 없애지 않고 한 군데는 왜 남겨놨을까요?
음. 어.
음.
그렇죠? 이게 바로 이제 레위기의 시작 부분에 있는 5대 제사의 의미를 잘 읽으셔야 되는 이유예요.
음.
원래 고대 종교들은요, 제사 규례가 그렇게 복잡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아주 심플하게 이 제물이 신의 음식이에요. 말하자면 이거를 죽여서 신에게 바치면 신이 이것을 먹고 만족하시면 우리에게 복을 준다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음.
이 복잡할 게 없잖아요.
네.
근데요, 레위기는 굉장히 복잡하게 제사 의식들을 규정해 놓고 있어요.
음음.
제사의 횟수가 어마어마하게 줄어든 대신에 제사를 굉장히 정교한 룰에 따라서 집례하게 하는 거죠.
음.
음.
뭘 보여주고 싶은 거냐면 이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왜 제사해야 되는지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거예요.
음.
제사는 더 이상 다른 종교들처럼 신이 이것을 먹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는 뇌물의 성격을 가지지 않아요.
음.
대신에 첫 번째, 우리가 뭔가 죄를 짓고 있다는 걸 계속해서 상기시켜주는 거예요.
음.
아.
이 제사가 끊임없이 내가 죄를 짓기 때문에 얘가 죽어야 돼요. 지금 내가 죄를 짓기 때문에 이 양이든 염소든 소든 얘가 죽는 거죠.
음.
그리고 내가 이 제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과 화목해지고 하나님과 화목해져요. 그리고 배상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속건제 같은 경우는 배상의 규례거든요.
음.
결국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계속해서 생각나게 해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못했다.
음. 음.
우리는 계속해서 그런 존재다. 누군가가 나를 대신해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양이든 염소든 소가 됐든. 그리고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단 한 번의 제사를 계속해서 마치 비디오를 처음부터 다시 보여주듯이 보여주시는 거죠. 단 한 번 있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제사인 거죠.
음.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제사라는 거는요, 한 가지 측면만 있는 게 아닌 거예요. 5개의 제사 규례가 있다는 이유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는 이 5가지 의미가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음.
십자가 사건 속에서는 우리는 보통 속죄 요거 하나만 생각하는데요.
네.
화목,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하나님과 이웃들과 화목하게 될 수 있고, 또 속건이라는 말은 좀 어려운데 배상이라는 뜻이거든요.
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생각할 때 우리가 누군가 이웃에게 손해를 끼친 것이 있다면 그것을 배상하는 이런 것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제사 속에 들어있다는 거죠.
음.
예, 너무 많이 말씀드리면 이제 레위기를 읽기도 전에 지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음. 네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예, 참 레위기를 우리 목사님과 함께 읽어나가니까 좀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실 수월하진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그러나 예.
근데 좀 이렇게 의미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맞춰서 생각해서, 예.
맞아요. 아까 어떤 분께서도 레위기 읽긴 읽었는데 어떤 부분을 묵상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했는데 바로 일상에서
그러니까 이웃사랑이랍니다. 예, 우리의 거룩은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이라는 것
야.
예.
구약에서도 말씀하고 있다는 거. 퀴즈 뭔가요?